공 던진다. 뭐? 내가 이미 네 심장에 꽂혔다고? 혹시나 체육대회 때 생길 썸 같은 거 있잖아요. 또 여자들은 항시 준비해두셔야 됩니다. 힌트로 이 코, 볼, 참참참참참 이렇게 소녀소녀 여리한 느낌이 플러스 됐어요. 이 중간 거를 여기다가 붙여줍니다. 볼터치를 찹찹찹 이 볼이랑 이어지게. 완성! 이쪽에 살짝 집어가지고 자, 사과머리를 묶었지만 이 정도면 심심하니까 리본을 붙여주겠습니다. 이렇게 천 원짜리 리본을 모아뒀는데 흰 색깔로 해볼게요. 원래 꼬부랑져 있어가지고 귀여울 것 같아요. 리본을 미리 한 개 만들어줍니다. 딱 매줘. 그럼 이런 리본이 완성됐죠? 실핀으로 고정을 시켜줍니다. 슉슉슉. 여기 좀 잘라주고 잘라주면 귀여운 사과머리 완성!